안녕하세요. 우리집 라디오 다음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결혼 1년차 돼가는 여자예요. 남편이랑은 대학 때부터 만났는데 그 당시 남편의 가장 큰 단점은 식사 예절이었어요. 식탁에 팔꿈치 올리고 그릇에 얼굴 박을 듯 얼굴 갖다 대며 먹기, 쩝쩝쩝 씹을 때마다 소리내기, 반찬 뒤적뒤적 거리기 등등. 제가 어렸을 때 만났기에 참고 고친 거지 좀 더 나이 들고 만났다면 처음 보는 순간 안 만났을 거예요. 다행히도 제가 당시 남편이랑 밥 먹을 때마다 쩝쩝거리지 말아라, 허리 펴라 잔소리를 했고 남편은 고치려고 노력하여 저 만난 지 얼마 안 돼 고쳤습니다. 자기가 쩝쩝거리는지 고개 박고 먹는 게 얼마나 개걸스럽고 이상한지 모르길래 먹는 모습 동영상 찍어서 보여줬고 거기에 충격을 받았었대요. 다른 사람이랑 다 같이 먹는 메인 접시에도 고개 쳐박고 먹는 사람이었거든요. 지금도 가끔씩 버릇 나올 때마다 여보 허리 펴고 먹어. 쩝쩝 소리 난다. 이런 식으로 말해주고 사람들이 있을 땐 옆에서 허리 부분에 손을 올려주면 아차 하고 고치곤 해요. 아, 근데 남편을 고친다고 되는 게 아니었어요. 왜 남편이 20살이 넘어서도 테이블 매너 자체가 없었는지 한 번 더 생각할걸. 결혼하고 나서 보니 시어머님이 똑같으시더라고요. 시아버지는 안 그러신데 뭐 초반에야 저도 잘 보이고 싶겠다 참았습니다. 그런데 시부모님께서 같은 단지 아파트에 사시거든요. 결혼 전에 재개발로 1+1 매물을 받게 되신 거고 저희 부부가 아직 이 아파트 말고는 재산적 여유가 넉넉지 않고 아파트 가격도 오르고 있어서 당분간은 같은 단지 내에서 살아야 해요. 그래서 시부모님께서 족발이나 치킨을 가끔 시키면 양이 많다고 같이 먹자고 부르세요. 제 퇴근 시간도 휴일도 다 알고 계셔서 핑곗거리도 없고 부를 때마다 갑니다. 근데 같이 족발을 먹으면 각자 접시에 덜어서 먹으면 되잖아요. 시어머니는 족발뼈를 먹는다고 고개를 쭉 내밀어서 같이 먹는 가운데 접시에 고개 박고 뼈를 발라 드세요. 흘리기 싫어서 고개 쭉 빼고 먹는 거예요. 치킨도 마찬가지예요. 뭐 이거야 늘 알던 거니 뭐 먹을 때마다 앞접시 후다닥 저 먹을 양 덜어놓고 저는 아예 못 먹는 건 아니지만 덕분에 소식하는 며느리가 됐네요. 아무튼 크리스마스 저녁에 또 모여서 밥을 먹는데 그날따라 쩝쩝거리는 소리가 더 거슬리는 거예요. 그냥 쩝쩝이 아닙니다. 쭈압쭈압 쩝쩝 침 다 튈 것 같은 쩝쩝이에요. 거기다 옆에 막국수도 먹는데 후루룩 후루루룩 면 빠는 소리도 너무 듣기 싫더라고요. 남편도 쩝쩝거리진 않는데 같이 후루루룩 거리는데 멘탈이 나가버릴 것 같아요.
그래서 결국 시어머니한테는 말 못하고 옆에 있는 남편한테 후루룩 소리 좀 내지 마. 듣기 싫어. 했더니 시어머니가 맛있게 먹는 소린데 왜 그러냐고 웃으시더라고요. 꾹 참고 땡땡이가 쩝쩝거리는 거 겨우 고쳐놨는데 후루룩거리는 것도 고쳐야겠어요. 했더니 시아버지께서 그래, 소리내고 먹는 게 예의는 아니지 라고 소심하게 남편한테 뭐라 하시더라고요. 원래 좀 소심하시고 시어머니께 대놓고 뭐라 못하시는 분이세요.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괜히 찔리셨나 이게 예의까지 없다고 말할 일이냐고 뭐라 하시길래 소리내면서 먹는 게 같이 먹는 사람들 배려 안 하는 거긴 하죠 라고 슬쩍 말했더니 그래서 나보고 예의 없다 하는 거냐고 요즘은 며느리가 상전이라고 모시고 살아야 한다던데 며느리한테 예의 없다는 말까지 듣는다며 좀 화를 내시더라고요. 그런 말은 아니에요. 넘어가려고 했지만 그렇게 식사 자리는 냉랭하게 끝났고 남편은 집에 와서는 자기한테 뭐라고 하는 건 괜찮은데 꼭 엄마한테도 그래야겠냐며 뭐라 하길래 솔직히 예의 없는 거 맞지 않냐. 나도 참다 참다 어머님께 직접 말 못하고 오빠한테 말해서 간접적으로 말한 건데 이제 같이 밥 못 먹겠다고 했어요. 저보고 어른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게 더 예의 없는 거고 네가 너무 예민한 거라고 생각 안 해봤냐길래 또 말싸움은 이어지고 결혼하고 첫 크리스마스인데 싸워서는 지금도 좀 그래요. 아, 솔직히 쩝쩝 소리만이었다면 그릇에 코 박고 먹기만 했다면 저도 참았을 텐데 후루루루루 쩝쩝 소리에 저도 신경이 곤두서 있긴 했습니다. 이 일을 계기로 앞으로 같이 밥 먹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 것 같아서 다행스럽기도 한데 남편은 삐져 있어서 당황스럽기도 하고 시어머니 쩝쩝거리시는 거 제가 못 고치는 거겠죠? 추가합니다. 댓글 보고 반성했어요. 제 나름 계속 참아왔다고 생각했던지라 예민한데 시아버지께서 같이 편도 들어주시니 짧은 생각으로 그랬네요. 그래도 그동안 꼭꼭 참아왔던 거 터트리고 한번 싸우고 화해하고 나니까 마음은 편해졌어요. 시어머니한테 전화드려서 제가 그 부분은 예민해서 너무했던 것 같다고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니 시어머니께서도 너가 예민하다면 고쳐보겠다고 해주셔서 뭔가 뭉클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자꾸 집 얻어받은 며느리가 싸가지가 없다고 하시는데 재개발 당시 시부모님께서 집만 있고 현금 여유는 없으셔서 재개발 집 팔려고 하셨어요. 근데 저희 부모님께서 청약 당첨되기도 힘든데 세입자 전세보증금 3억에 아파트 확장비, 인테리어비, 그리고 시부모님께서 프리미엄 얹으려 했던 금액 중 2억까지 도와주시겠다고 하셔서 입주권 얻은 집이에요.
어찌됐든 제 집이라는 건 논외로 하더라도 집 얻은 며느리가 싸가지가 없다는 댓글 쓰신 분들은 경제적으로 도움받으면 며느리는 시부모님이 뭔 소리를 하시던 기어야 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좀 이상했습니다. 암튼 댓글들을 보고 이번 일을 계기로 제 모습도 돌아보고 배운 점도 있어서 댓글 남겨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이번 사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